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가죽공예 하다 보면 가죽의 표면 말고 가죽에 잘라놓은 단면을 마감 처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 마감 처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이런 토코놀, CMC, 후누리 이런 것들을 칠해놓고 이런 나무 slicker로 문질러서 마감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런 엣지코트, 엣지 페인트 등을 발라서 그 표면을 가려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어떤 것이 더 낫다, 어떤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조금 애매해요. 왜냐하면 각각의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특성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특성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, 첫 번째는 가죽의 단면을 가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. 혹은 그 단면을 내가 가리고 싶은지 가리고 싶지 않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이거는 제가 샘플로 해봤는데 가죽 3장을 붙였습니다. 가운데는 조금 다른 색깔의 가죽을 붙였는데 이 부분은 토코놀 클리어 타입, 이제 무색인 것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이 가운데 있는 가죽이 보이는 거예요. 물론 색감이 있는 토코놀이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총천연색으로 정말 다양하게 나오진 않거든요. 내가 만약에 이 부분을 보여주고 싶다 혹은 디자인 포인트를 쓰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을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가려주고 싶다 혹은 디자인 포인트로 다른 색상의 배색을 고민하고 싶다 라고 한다고 하면 엣지코트를 쓰셔야 됩니다. 이건 어떤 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방향이 어떤 방향인지 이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두 번째, 두께가 쌓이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. 이건 뭐냐면 제가 엣지코트를 발라봤어요. 1번에서 7번까지 한번 쭉 바르고 2번부터 한번 바르고 3번부터 또 바르고 4번부터 또 바르고, 즉 이 숫자는 제가 칠한 횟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1번에서 7번으로 갈수록 이 엣지코트가 점점 두꺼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반면에 이쪽은 제가 토코놀을 칠해놓고 이 slicker로 문지른 횟수를 써놨는데 전체 해놓고 10번 문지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하고 또 20번 문지르고 여기만 해서 또 20번 문지르고, 하지만 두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단면의 마감 차이도 생각보다 그리 크게 나지 않거든요.
즉, 이 첫 번째 말씀드린 방식과 두 번째 말씀드린 엣지코트 방식의 차이는 두께가 쌓이는지 쌓이지 않는지에 대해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말은 만약에 여러 장을 붙였을 때 이렇게 leveling 차이가 난다고 하면 토코놀 같은 경우는 그 leveling을 메워줄 수 없지만 엣지코트나 엣지 페인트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약간 퍼티로 메꾸듯이 그 단차를 조금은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이런 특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특성을 고민을 해보시면 내가 베지터블 가죽에 토코놀 말고 엣지코트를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크롬 가죽에 토코놀을 쓰셔도 됩니다. 제가 그 전 영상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한 가지에 딱 정답을 정해 두신다기보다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특성을 이용할지 어떤 부분을 고려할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더 재밌게 다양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을 한번 드렸지만 이런 마감 처리가 되기 전에는 언제나 이 잘라놓은 단면이 깔끔한 게 정말 정말 좋습니다. 이 단면이 깔끔하면 이 마감 처리 혹은 이런 토코놀을 쓰는 마감 처리 두 가지 다 그 빛을 발할 수가 있거든요. 어찌 보면 사전 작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그 두 가지 다른 점을 알고 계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